오늘은 하스스톤 한번 왕파도 한번 굴려봅시다. 스타트! 아이, 좋아.
녹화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이, 좋아요. 자. <laughs> 이게 뭐야.
우리 알키미스트장님
아허.
마예브 그 상대는 발리라.
좋은 가루도 아니 그 카드 갈아하셔가지고 왕파까지.
후공일까, 성공일까? 이거 상대 덱인 거 보니까, 상대 선물로 동전인 거 보니까 후공이네.
누구도 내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
그러면 어차피 왕파를 찾아야 되니까 다 갈아패 그냥. <laughs> 더 무거워졌네? 왔어? 어허, 어허. 망했다? <laughs> 아, 그 코골트라도 나왔으면 이득이었는데 하필 제가 나왔네? 오케이, 3개 교체했고. 아, 그냥 바로 턴 종료. 와, 여기서 바로 왕파 내면 <laughs> 이거 운빨 인정. 자, 과연.
정의를 실현하리라. 반갑군, 친구여.
자,
그렇겠니?
다음은 과연. 바로 왕파 찾았쥬? 와, 맹독 발라주고. 아, 근데 생각해보니 라이프 스틸 안 쓰는 건가? 와, 결국 안 나오네.
정의를 실현하리라.
뭐 어쩔 수 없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왜 이러지?
와, 잠깐만.
왜 이러지?
이거 너무한데? 생각 좀 해보자잉. 와, 안되겠다. 아하!
다음엔
정의를 실현하리라.
아하! 카드 낼 거는 있는데 아까워서 못 쓰고 있어. 아, 진짜. 와, 저기에? 저거까지? 와, 8딜이 들어오죠? 와, 오케이. 요거 껴주시고, 해주시고, 그렇지.
정의를 실현하리라. 정의를 실현하리라.
비슷하게 만들었어요. 아, 나는 강화된 상태에서 바로 하하맨과 같이 때려주는 요렇게 연계 센스. 바로 요거에서 킬각은 아니더라도 비슷하긴 만들 수 있다, 이 말입니다.
하멘도 있고, 하멘 제거해야 될 텐데, 이거. 뭐로 할라나? 둘 다 왕파deck이라서 이거, 불안정한 원소, 왕파 탈 수도 있는데, 이거,
아,
카드가 없어.
탔죠? 그 다음은? 절개? 하수인으로 밀어붙여야 되거든요. 그러면 1코. 뭐가 있나 없고.
육지로가 물고기판이나 치라고.
데미지의 상태가? 아, 시원하다. 탈진기까지? 근데 이걸 어떻게 정리하려나? 이거 오히려 혼절 같은 거 소환하면, 와, 내가 무기를 장착할 때마다구나. 와.
탈진으로 죽겠네.
이거 나 턴만 종료해도 이기겠는데? <laughs> 약탈? 없죠?
아,
없죠, 없죠. 아예 없죠? 먼저 약탈로 뽑은 다음에 마이라였으면은 조금 무서울 것 같았는데.
정의를 실현하리라.
왕파로 끝냅시다. 끝!
어우, 왕파 먼저 있네.
와, 왕파까지 들어가면서 이렇게 1경기 종료됩니다.
어.
아, 처음에 왕파 못 찾아서 되게, 와, 어떡하지, 어떡하지 했는데, 결국 손에 있는 버프 다 털면서, 아, 딜 꽂으니까 그냥 이겨버리죠. 다음은,